아, 접시 껄껄이 대공이 어마무시합니다, 진짜. 웬만한 애들 팔뚝 정도 되겠습니다. 싸리버섯은 많은데, 아, 완전 다 녹았고요. 아, 비 안 온다더니 비가 엄청 옵니다. 오늘도 형님이랑 능이버섯 산행 나왔습니다. 아, 접시 껄껄이는 다 왜 이래 커? <laughs> 대공이, 와, 엄청. 밤버섯이 싹 녹았네. 없네. 아, 예? 망가닥.
이건 피는 거지.
헐, 망가닥.
저거는 그때 저거는 다 녹아간다.
어, 아, 너무 이쁘네 이거.
그때 저쪽에 있던 거. 저건 다 녹아간다.
그러네. 망가닥도 지네 이제. 망가닥 질 때가 딱 그 다음에 능이 나온다. 달걀버섯. 망가닥.
안 보인다.
와, 씨, 죽었는 것 같아. 어, 저 꽤 컸다. 와, 많이 컸네.
많이 컸네.
와, 야, 사 일 만에.
야, 이 정도면 여기 잘, 어, 잘 봐야 되는데, 이 정도면은.
와, 빨리 와야겠네.
어?
예?
이 정도면은 주위에 잘 봐야 되겠는데.
그러니까요, 잘 봐.
어, 야, 그거도 있네.
그러게요. 예?
그거도잖아.
예, 예, 엄청 많이 컸어. 이게 원래 더 컸는데.
아, 위에 거잖아. 그 덮어놓은 게 그거야.
예, 덮어놓은 게 요거고, 이건 못 봤던 거. 아, 참. 이십사 년 첫능이 드디어 봅니다. 야, 근데 많이 안 났네. 하, 씨. 이게 전부야?
아, 원래 저기하고 밑에 쪽으로 해갖고 있는데. 어?
그쪽에 뱀 있나 잘 보세요, 또.
뱀은 없어. 뱀은 지금 안 나와.
어, 여기, 아, 밟을 뻔했다. 이것도 있네.
어, 그거 유생. 아, 그거까지는 다 채취해도 돼.
예. 아, 이거 복삭 젖어가지고, 씨. 아유, 비만 안 왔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.
아우, 막 물이 막 나온다. 벌레는 없네.
원래가 어디다고?
예. 비가 너무 많은 벌레가 먹지도 못했네. 아유, 물이 찼어. 상태는 영. 좋은 건 좋은데. 아우, 이건 좋다. 이건 상태 좋습니다.
그거 아니야?
아, 잘 왔네. 조금만 늦어도 이거 못 닦겠다. 어우, 상태 좋습니다. 와우.
그때 그게 마개를 받고 있어서 그랬나 봐.
좋습니다. 그런가 봐요. 와, 이건 좋다.
안, 안, 안 빨간 게 천만 다행이네.
예. 와, 좋아. 야, 이게 잎이 더 별로인 것 같아, 막. 오우, 씨. 닭다리만 합니다, 예. 좋다, 좋아.
야, 그만큼 해갖고 일 킬로그램 나오겠다, 물 먹어서.
<laughs> 맞아요.
어?
일 킬로그램는 일 킬로그램 충분히 되죠. 예. 예, 이동해 보겠습니다. 어우, 이쁘게 났네.
이거는 못 먹어. 썩었어.
예.
요런 거 괜찮아.
예, 채취하시오.
요거 봐라. 요런 거 괜찮지.
깨끗하네. 비에 젖어서 그렇지.
요런 거.
예.
단단하네.
예.
아, 요거는 상태가 좀,
이 정도면.
요런 거. 안 돼. 아, 이거 깨끗한, 깨끗한데.
어, 이건 좋은데요. 왜 안 땄어요? <laughs> 한 이 킬로그램 넘겠다.
실컷 먹지 뭐.
야, 오늘 지나면 싹 썩는다.
맞지?
아침에 우중산행 강행해가지고 한 일 킬로그램 삼백 정도 채취했습니다. 뭐 나무 밑에 있는 거는 있던 것들은 이렇게 상태가 그나마 괜찮은데, 어, 비를 많이 맞은 곳은 벌써 상해가기 시작합니다. 이거는 벌써 썩어가고 있고요. 원래 그래도 꽤 많이 나오는 자리인데 유생 때 다 썩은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양이 적습니다.
지금 이런 부스러기도 아까워가지고 이따가 라면 끓일 때 한번 먹어봐야겠어요. 제가 라면 한 봉에 저번에 요거보다가 조금 더 큰 거를 넣어서 먹었거든요. 와, 그 다음날에 배 아파서 <laughs> 식겁했어요. 그래서 너무 많이 라면 끓일 때 넣지 말고 한 요 정도가 적당하겠네요. 한 봉에. 향 엄청납니다. 좋습니다. 저는 송이라면보다 능이라면이 더 좋더라고요. 저는 능이버섯을 이렇게 관리합니다. 어떻게 하냐면, 어, 뭐 흙이 조금 묻어 있는데 이런 거는 뭐 살살 칼로 도려내고 일단 물로는 안 씻어요. 먹을 때만 한번 씻고, 요거를 잘 잘라서, 이게 땡스 소윤이거든요. 땡스 소윤에 먹을 만큼씩 이렇게 안분해서 냉동시켜 놓습니다. 그러면 일 년 동안 끄떡 없어요. 오늘 비가 오는데 이제 채취한 건데, 와우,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. 벌레도 안 먹고. 이게 오백 원짜리 동전만 할 때 보고 간 건데, 와, 원래는 제가 알기로 한 일주, 어, 한 십 일에서 십오 일 정도 돼야 동전만 한 게 크게 먹을 만한 게 자랐거든요. 근데 요번에 습하니까 이게 딱 오 일에서 일주일 걸리니까 벌써 이렇게 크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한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채취했는데, 이제 이번 주에 친구들이랑 놀러 갈 겁니다. <laughs> 이거 가지고 냉동시켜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숙회해서 먹고, 이제 또 국물 요리해도 먹고 그럴 겁니다. 이렇게 담으면 돼요. 먹을 만큼. 예. 윤우야, <laughs> 너 자꾸 아빠한테 목마하지 마라.
응.
아빠 지금 잠시 촬영해서 <laughs> 이게 좀 아까운데, 이거는 나중에 뭐 예전 저 작년에는 이거를 어떤 땅 일부분에 심어줬었는데, 아, 올해 안 나왔어요. 일단 조금 더 기다려 봐야겠는데, 기다려 봤다가 한번 가볼게요. 아우, 이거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. 벌레 한 개도 안 먹었어요. 빨리 커서 그런 것 같아요, 이게.
와, 이것도 좋네. 상태가 진짜 최상, 최상의 상태. 비를 맞아가지고 안 좋다 생각했는데, 어, 저 건조기로 가지고 한 여섯 시간 이상 지금 말렸거든요. 그러니까 꽤 좋아졌네요. 네. 이렇게 해놨다가 이제 제가 좋아하는 지인들 만나거나 하면 숙회나 뭐 국물 요리로 조금씩 이제 빼먹, 빼먹어야죠. 이거 요렇게, 요렇게 잘라낸 다음에 이걸 땅에 심어줬거든요. 이게 지금 어떻게 됐을지 궁금합니다. 와, 이거 너무 좋은데 이거? 와우. 오늘 것은 다 벌레도 안 먹었어요. 벌레도 없고 최상입니다, 최상. 아, 원래 제가 아는 분한테 보내드리려고 했었는데 너무 젖어가지고 <laughs> 못 보내드리고 상태 안 좋아질까봐 그냥, 어, 부모님들 조금 갖다 드리고, 그리고 나머지는, 어, 뭐 일단 먹을 사람들이랑 먹으려고 이렇게 반분합니다. 이렇게 이래 놓고 냉동시키면 그냥 짱이에요. 그냥 바로 이 상태 그대로 보관이 됩니다. 먹을 때만 살짝 씻으면 돼요. 와, 이것도 너무 좋은데? 야, 아씨, 그래도 많이 남네. 예, 요까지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. 많이 안 넣었습니다. <laughs> 요만큼 배 아플까봐. 예, 끓기 전에 넣어줍니다. 진짜 저는 송이라면보다 능이라면이 훨씬 맛있습니다. 국물이 진짜 엄청나요. 이게. 라면 예, 색깔.
안 보고 써야지, 받아쓰기.
음,
얼음처럼 꽁꽁.
기가 막힙니다.
름처럼 럼까지 써야지. 럼,
로로 로로로로
럼, 럼, 꽁꽁.
오
아유, 어우, 진짜 국물이 엄청 시원합니다, 이거.
쌍기역에 꽁꽁. 쌍기역.
오
꽁. 느낌표. 자, 여기도 안 보고 써봐. 얼음처럼 꽁꽁.
천엽처럼 이렇게.
받아쓰기는 안 보고 쓰는 거야. 얼음처럼 음, 음.
음, 음,
처, 처. 럼.
진짜 국물 요리에는 능이만 한 게 없는 것 같아요.
없어.
정말 최고입니다, 최고.
없어. 줄게 어디 갔어?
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